안녕하세요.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마음이 따뜻한 상담자 윤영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모래놀이 상담을 하면서 가끔 잊지 못할 일상의 순간을 꾸미는 때가 있습니다. 일상의 순간순간을 모래놀이로 꾸미고 그 의미를 되새겨 보면서 마음의 힐링과 위안, 그리고 가족을 사랑하는 시간을 가지는 상담이 되는 날이 있는데요. 오늘도 굉장히 의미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끼리 알고 지나가기에는 너무 아까운 모래놀이 상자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다른 사람들과 유튜브로 공유를 했을 때 좋겠냐라고 물었더니 흔쾌히 괜찮다고 해서 영상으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모래놀이 상담과 제가 10년도 더 전에 읽었던 책인데요. 실존주의 상담을 했던 어빈 얄롬이 지은 치료의 선물이라는 그 책에 나오는 내용 중에 삶의 의미에 대해 이야기하라 라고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 책 내용과 함께 연결해서 모래놀이 상담 시간을 소개하겠습니다. 모래놀이 상자를 먼저 함께 감상하겠습니다. 먼저 보겠습니다. 모래놀이 상자를 소개하겠습니다. 제목은 찬란한 자연과 함께 우리들의 소중하고 공유된 순간입니다. 20대 후반에 신혼 살림을 살고 있는 새댁입니다. 처음 가지고 온 소품은 빨강색과 연관되어 있는 블럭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가지고 온 소품은 라디오와 조그만 가로등입니다. 산 중턱에 노을이 지는 모습을 카페에서 지켜보고 있는 장면을, 그리고 그 순간을 기억하며 만든 모래놀이 장면입니다. 좀 더 자세히 보면요. 이쪽 좌측이 산 아래 노을이 지고 있는 모습인데 구름도 있고 예쁜 색깔 블록들로 노을을 굉장히 찬란하게 빛나는 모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측에는 지금 두 사람이 노을을 바라보는 카페 공간을 꾸민 건데요. 커피가 있고 카메라도 있고 예쁜 비치 의자도 있고 그리고 두 사람이 앉아서 볼 수 있는 예쁜 텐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발이 있네요.
그리고 두 사람이 앞으로 한 식구가 될 고양이와 관련돼서 특별히 고양이를 좋아하지 않는 신랑이지만 아내를 위해서 격려하고 용기를 주면서 우리 앞으로 같이 함께 잘 키워보자라는 위로와 격려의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 되었는데요. 두 사람이 함께 소중한 시간을 보내는 공간으로 꾸몄습니다. 자연이 함께하고 하늘이 함께하면서 사랑하는 사람과 있는 이 순간이 너무나 황홀한 순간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것을 모래놀이 장면으로 꾸미고 나니까 정말 내가 하고 있는 생활 자체를 다시 새롭게 볼 수 있는 것 같고, 그리고 그 순간이 얼마나 소중한 순간이었는지, 그리고 내가 얼마나 행복한 사람인지를 알게 되는 따뜻한 시간이었다고 합니다. 제목은 찬란한 자연과 함께 우리들의 소중하고 공유된 순간입니다. 감사합니다. 잘 보셨나요? 굉장히 예쁘게 아름다운 두 사람의 이야기, 그리고 굉장히 소중한 시간이 되었던 그들의 시간을 함께 본 건데요. 상담자가 내담자의 세계에 정확하게 들어갈 때 치료는 진척이 되고, 내담자가 있는 그대로 이해받을 때 큰 도움을 받는다고 합니다. 오늘 카페 옥상 높은 곳에서 노을을 보고 있는 장면을 모래놀이 상자로 꾸몄던 건데요. 두 사람이 새로 맞이하게 될 고양이를 노을이라고 이름을 지을까라고 하면서 두 사람이 함께 나누는 마음, 또 어제 같은 날들은 평생 지워지지 않을 것 같다고 하면서 중요한 순간 스냅 사진을 찍은 것 같아요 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하늘이 내가 있는 그 공간을 너의 공간이다. 그리고 그 공간에 함께하고 있고 산이 함께하는 이 시간을 잊지 말자라고 하면서 굉장히 아름다운 순간이었고 재미있는 모래놀이 상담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어빈 얄롬의 삶의 의미에 대해 이야기하라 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책 내용을 함께 보겠습니다. 삶의 의미에 대해 이야기하라.
인간은 본질적으로 의미가 없는 세상에 던져져 스스로 삶의 의미를 찾아가야 하는 불운한 존재이다. 인간의 중요한 임무 중 하나는 삶을 살아가는데 힘이 되는 확실한 의미를 찾는 것과 이러한 의미를 스스로 만들어냈다는 사실을 교묘하게 부인하는 것이다. 치료자가 흔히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삶의 의미에 대한 관심 때문에 치료를 받고자 한다. 융은 그의 환자의 3분의 1이 그에게 삶의 의미에 대해 자문을 구했다고 보고했다. 이들의 호소 문제는 다양하다. 예를 들어, 내 삶은 전혀 조리에 맞지 않아요. 나는 어떤 것에도 전혀 열정을 느끼지 않아요. 왜 내가 살고 있나요? 끝은 무엇인가요? 확실히 삶은 조금 더 깊은 의미를 가져야 해요. 나는 공허감을 느껴요. 매일 TV를 보는 것은 매우 헛되고 내가 매우 쓸모없다는 느낌이 들게 만들어요. 어떤 사람은 나이가 50인데도 지금껏 내가 성장하고자 할 때 무엇을 하고 싶어 하는지 모르겠어요. 나는 어떤 꿈을 한번 꾼 적이 있는데 내가 병실에서 죽음 가까이에 맴돌고 있는 동안 나는 갑자기 공포의 집에 있는 오락기구에 있는 나 자신을 발견했다. 열차가 죽음의 검은 심연으로 막 들어서려는 찰나 나는 문득 구경꾼들 속에서 돌아가신 어머니가 보여 어머니를 불렀다. 엄마, 엄마 나 어쩌지? 그 꿈은 특히 엄마, 엄마 나 어쩌지? 라는 나의 외침은 오랫동안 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다. 이는 그 꿈이 주는 죽음의 이미지 때문이 아니라 삶의 의미에 대한 어두운 함축적 의미 때문이었다. 어머니의 인정을 받는 주요 목표를 가지고 내 인생을 살아왔던 것이 가능했는지 놀라웠다. 나는 어머니와의 관계에 문제가 있었고 어머니가 살아있을 때 결코 어머니의 인정을 가치 있게 여기지 않았기 때문에 그 꿈은 훨씬 더 신랄한 것이었다. 꿈에서 그려진 삶의 의미에 대한 위기는 다른 방식으로 내 삶을 탐색하도록 자극하였다. 내가 그 꿈을 꾼 후에 직접적으로 썼던 이야기 속에서 나는 어머니와 나 사이의 갈등을 치료하고 어떻게 우리 삶의 의미가 서로 얽혀 갈등을 일으켰는지 이해하기 위해서 어머니의 훈련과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다.
몇몇 경험적인 워크숍에서는 삶의 의미에 대한 이야기를 촉진하는 방법을 이용한다. 아마 가장 흔한 것은 참가자에게 묘비명으로 바라는 것이 무엇인지 묻는 것이다. 대부분 삶의 의미에 대한 그러한 질문은 이타주의, 쾌락주의, 대의를 향한 헌신, 생성, 창조성, 자기실현과 같은 목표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게 한다. 오늘날의 젊은 첨단기술 백만장자들의 빠른 성공은 종종 비자기 초월적인 삶의 의미 체계를 깨달을 수 있는 삶의 위기를 발생시킨다. 다수의 그런 사람들은 뚜렷한 비전을 만드는 것, 많은 돈을 버는 것, 행복한 삶을 사는 것, 동료들의 존경을 받는 것, 조기에 퇴직하는 것을 가지고 진로를 시작한다. 그리고 전례 없이 많은 30대 젊은 사람들은 정확하게 그렇게 해왔다. 그런데 의문이 생긴다. 지금은 어떠한가? 남은 나의 삶, 다음 40대는 어떻게 되는가? 내가 보았던 대부분의 젊은 첨단기술 백만장자들은 여전히 똑같이 살아가고 있다. 그들은 새로운 회사를 시작하고 또 성공하기 위해 노력한다. 왜? 그들은 자신에게 행운이 없었다는 것을 증명해야 하며 그것은 특별한 파트너나 조언자도 없이 혼자 할 수 있다고 말한다. 그들은 장벽을 만든다. 자신과 가족이 안전하다고 느끼기 위해 그들은 더 이상 100만이나 200만 달러의 돈만으로는 부족하다. 그들은 안전을 느끼기 위해 500만, 1000만, 심지어 5천만 달러가 필요하다. 그들은 소비하는 데 필요한 돈보다 이미 더 많은 돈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돈을 더 버는 것의 무의미함과 불합리성을 깨닫지만 이 깨달음이 그들을 멈추게 하지는 않는다. 그들은 돈 버는 일이 가족에게서 또는 마음속에 더 중요한 것으로부터 시간을 빼앗아 간다는 것을 깨닫지만 그들은 바로 게임을 포기할 수 없다. 돈이 그냥 밖에 널려 있어요. 나는 그냥 죽기만 하면 됩니다. 라고 내게 말한다. 그들은 거래를 해야 한다.
심지어 매우 희미한 권태도 그들을 당장 게임으로 허둥지둥 돌아가게 한다. 쇼펜하우어는 기꺼이 그 자체를 행하는 것이 결코 만족을 가져오지 않는다고 말했다. 하나가 만족되기를 원하자마자 또 다른 것이 보인다. 비록 매우 짧은 유예기간이 얼마 있을지라도 어느덧 만족의 시간이 지나고 즉시 권태로 바뀐다. 쇼펜하우어의 말로는 모든 인간의 삶은 고통과 권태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것이다. 다른 실존적이고 궁극적 문제, 고독, 죽음, 자유에 대한 접근과 달리 나는 삶의 의미에 간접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최선이라는 것을 발견했다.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가능한 많은 의미 중 하나, 특히 자기 초월적인 근거를 가진 것에 뛰어드는 것이다. 그것은 중요한 일이며 치료자들이 그 일을 하는데 장애물을 확인하고 제거하도록 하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을 행하는 것이다. 삶의 의미에 대한 의문은 부처의 가르침처럼 교화하는 것이 아니다. 삶의 강에 깊이 빠져서 그 의문이 떠내려가도록 내버려 두어야 한다. 우리가 삶의 의미를 찾아간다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오늘 우리가 모래놀이 상담에서 나누었던 이야기들 중에도 굉장히 의미 있는 이야기들이 있어서 조금 더 나눠볼게요. 오늘 함께 이야기를 나누었던 분은 자연에만 초점을 맞추었다고 했습니다. 내가 아니라 아름다운 자연이 나한테는 더 크게 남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야기를 나누다가 보니까 자연과 함께 우리가 나누었던 이야기, 그리고 함께 격려하고 함께 위안이 되어주기도 하면서 자기 혼자만 그 고양이에 대한 부담을 가지는 것에 대한 함께 하면 되지 하면서 용기를 주었던 남편의 그 고마움, 서로가 연결되는, 그리고 그런 어떤 순간들은 잊지 않고 기억해야 되는 아름다운 순간이구나라는, 그래서 그것이 나에게 일상생활을 살아가는데 힘이 되어 줄 수 있겠구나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상자를 만들고 이야기를 나누는 기분은 어떠세요? 라고 했더니 아주 황홀하다라는 이 표현을 했습니다.
그 힐링이 되는 순간이고 정말 내가 다 가졌구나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러니까 진심으로 따뜻한 순간이고 내 신랑이 정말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지 고양이를 함께 기르면 되지라고 했던 그 큰 마음을 내줬던 남편에 대한 사랑이 다시 샘솟는 자기를 느끼는 시간이 되기도 했습니다. 두 사람 마음이 잘 공유되고 있고 귀하게 살아야 되겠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요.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살아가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겪게 되는 이런 순간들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 그러니까 내 인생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도 그 순간을 찬란하게 빛나는 순간으로 만들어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는데요. 제목도 참 재미있죠. 찬란한 자연과 함께 우리들의 소중하고 공유된 순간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에게도 도움이 되는 이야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